제발요. 영웅이라도 떠게 해주세요. 제발. 연출 잘 만들었어, 보면은. 제발요.
오, 뭐야? 와, 뭔데? 와, 씨. 와, 개멋있다.
말롱튜브.
형 누나들 할롱.
자, 오늘 영상은 우편함에 뽑기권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가지고 뽑기를 한번 해보는 영상입니다. 이벤트에 가셔서 이 데일리 출석을 맨날 해주셔야 되고요. 첫 번째 개발자 노트 공개 기념 출석 이벤트가 있어요. 7일차까지 완료하면은 여기서 최대 전설까지 주는 뽑기권을 줍니다. 단점이 이게 그 레드 도트 알림이 안 뜨기 때문에 매일매일 누르셔가지고 출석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. 운명의 아바타 11회 소환권 하나 받았어요. 최대 전설까지 나오는. 계정 우편에 가시면은 임시점검 보상으로 운명의 아바타 소환권 1회, 그 다음에 여기도 운명의 아바타 소환권 1회랑 골드까지 이렇게 다 보상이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다 수령을 해줬어요. 그래서 오늘 뽑기 한번 해볼 건데 총 14회네요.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전설이 나올 리는 없지만 나온다면 정말 좋겠습니다. 일단 제가 희귀 아바타를 끼고 있기 때문에 그냥 영웅 이상만 되면 좋겠어요. 한번 해봅시다. 일단 한 개짜리부터 최대 전설이 나옵니다. 가보자. 세 개 한 번에 쓰자 그냥.
Nope.
아! 네, 정상입니다. 다 일반. 이거 연출 생략을 하지 말고 그냥 해보자. 11회짜리는 연출 생략을 하지 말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발요. 영웅이라도 떠게 해주세요. 제발. 연출 잘 만들었어, 보면은. 제발요. 아, 고급 4개. 까비. 그 다음 나머지 일반인데. 일단은 PVP 있네. 올랐고요. 치명타 저항도 올랐고. 그러면 합성까지 해봅시다. 일반부터. 총, 나 일반이 왜 이렇게 많아? 합성. 이거는 그냥 스킵할게요. 그래서 고급이 2개 떴네. 나이스. 다시 한 번 더 남은 재료로 스킵. 야, 고급 또 떴어. 야씨, 좋은데요? 벌써 고급 3개나 얻었습니다. 그래서 이 나머지 고급들로 희귀 한번 노려봅시다. 결과가 근데, 미리 여기서 나오는구나. 미리 보기가. 이거 안 까도 위에서 보이네.
한 번 더 되나요? 혹시? 되네, 오케이. 합성 단계가 상승했습니다. 합성 4번은 성공해야 희귀를 얻는 거지. 그래서 오늘은 뽑기 한번 해봤는데 일반 빵꾸 다 채웠고요. 진짜 이거는 저번 때 다 채웠죠. 그 다음에 이번에 고급 더 얻어가지고 이게 빵꾸 한 개 남았습니다. 아직 희귀가 제가 2개밖에 없는데 열심히 한번 채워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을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.